자, 안녕하세요. 차트를 읽어주는 남자 성프로입니다. 자, 오늘 우양 지금 30% 결국에는 상한가 찍고 지금 최고점 4,490원 으로 어떻게 보면은 장 마감했는데요. 지금 이러한 지금 상승 배경에는 뭐가 있었냐라는 점은 결국에는 뭐예요? 지금 우양이 결국에는 웃음꽃을 필 수 있었던 건 배경에는 이제 케데헌이 있었기 때문이죠. 자, 우양 뭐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중국의 냉동김밥 파는 곳이죠. 자, 냉동김밥을 이렇게 수출을 하고 있는데 이 과정, 자, 케데헌에 결국에는 뭐예요? 이런 김밥 먹는 장면 나왔다고 해서 SNS에서 지금 큰 인기를 지금 몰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금 우양 결국에는 조금 더 수혜를 받았다 라는 거고, 이로 인해서 오늘 주가는 상한가를 갔는데, 일단 추후에 지금 결국에는 우리 중요한 거는 월요일날 어떻게 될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일단은 추가적으로 일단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결국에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월요일날 장 이후에 이제 어느 정도 눌림목이 왔다가 결국에는 상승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지금 단기적인 상승 관련해서 제가 이제 정보 이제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구독과 이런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상승은 결국에는 이러한 K-팝 데몬 헌터스가 이러한 밈을 얼마나 유행시키는지가 제일 중요한 점이겠죠. 근데 하지만 이런 상승 이후에 변곡이 가는 건 결국에는 3, 4일 정도밖에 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이러한 지금 이런 변곡에 맞춰서 우리는 수익률을 조금 더 높여야 되는데, 자, 이런 수익률 높이기 전에 우리 조금 더 수급 관련된 부분부터 살펴보자고요. 결국에는 이런 종목별 투자자별로 해갖고 이제 봤을 때, 자, 실질적으로 6월 20일 결국에는 이러한 K-팝 데몬 헌터스가 나왔던 기간대부터 이런 주가 상승의 주체는 누구였냐 했을 때, 자, 7월 3일부터 외인들이 조금 더 주체를 했고, 우리는 조금 더 이거 말고 주체를 조금 더 봐야 되는 건 7월 23일과 그리고 7월 29일, 그리고 오늘 실질적으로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었던 이런 주체들은 누구냐 했을 때, 결국에는 이렇게 7월 23일, 29일 같은 경우에는 외인들과 개인들 간에 결국에는 손바뀜이 있었던 자리고, 이러한 오늘 상한가를 올렸던 주체는 뭐예요? 결국에는 내외국인이죠.
자, 그렇다는 건 결국엔 이 구간 조금 더 개인들에 의한 물량이 많을 것이고, 이러한 주가를 올렸던 상승의 주체는 내외국인이라고 한다면 결국엔 이 구간은 우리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결론이 나오죠. 자, 일단 차트적인 부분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 구간 결국에는 심리적인 저항선이 될 수 있겠죠. 이 구간이 언제냐면은 작년 12월 26일일 거예요. 이때랑 결국에는 심리적인 저항선이 지금 조금 더 만들어져서 이 구간 조금 더 뭐예요? 이전에 있는 매물들 조금 더 쉽게 나올 수 있는 자리고, 결국에는 이러한 매물들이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결국에는 이러한 주가 상승 거래량 높이면서 올렸던 내외국인들 뭐예요? 조금 더 불안감에 조금 더 물량을 조금 더 던질 수 있겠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러한 변곡을 조금 더 어느 정도 생각을 했다고 하면은 이 구간 조금 더 보수적으로 물량이 어느 정도 내려왔을 때 매물대가 없는 자리까지 내려온다고 하면은 이 구간에서 우리는 뭐예요? 매수를 한번 받아볼 수 있겠죠. 왜냐면은 이 매수에 대한 근거는 확실한 게 이 구간에서 만약에 본다고 하더라도 우리 결국에는 손익비 있는 자리예요. 손익비가 충분한 자리고 결국에는 수익률 뭐야? 11%나 가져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조금 뭐예요? 이러한 손익비 결국에는 내가 이득을 만약에 이 구간까지 올라간다고 하면은 뭐예요? 수익률을 11.63% 가져갈 수 있지만 우리 보수적으로 간다 그랬잖아요. 보수적으로 우리의 손절 타이밍을 조금 더 짧게 잡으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충분히 지금 어떻게 해볼 수 있는, 승부 볼 수 있는 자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매수 관련된 타이밍들 결국에는 실시간으로 대응하셔야 되는 건데, 제가 실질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에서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타이밍 관련해서 제가 이러한 실시간으로 정보 알려드리고 있고, 만약에 이후에 상승 이후에 만약에 저항이 맞고 이후에 내려오게 된다고 하면은 이 구간에 대해서 조금 더 분할 매도를 통해서 우리는 조금 더 수익률을 조금 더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정보들도 드리고, 이후에 결국엔 뭐예요? 매수를 했는데 만약에 안 가고 결국에 떨어지게 된다면 이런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도 제가 관리를 해드리니까 이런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링크 하나 드릴 건데, 자, 010-2011-9671로 우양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각종 이런 리스크에 대한 정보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가 신규로 들어가 볼 수 있는 이런 매수 타이밍들, 그리고 이후에 주가가 저항맞고 떨어진다고 하면은 이런 분할 매도 타이밍, 그리고 또 뭐예요? 이후에 저항 못 갈 수도, 저항선까지 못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이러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도 이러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니까 이러한 소통방 입장이 유료냐 했을 때 절대 유료 아니고요. 그냥 무료니까 그냥 편하게 오시면 됩니다. 편하게. 그리고 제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소정의 선물 들고 왔거든요. 자, 이 선물이 뭐냐면요. 자, 앞서 말씀드린 정보 이외에도 제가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하여 소정의 선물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선물은 바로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대폭등 임박 황제주 공개. 자, 황제주 히든입니다. 자, 이 황제주 히든이 뭐냐? 결국에는 지금 엄청 핫한 엔비디아죠. 자, 엔비디아 관련된 로봇주고요. 자, 이런 정보들 간단하게 차트 보면서 패턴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지금 보실 차트는 인벤티지 랩이라는 차트인데, 자, 인벤티지 랩. 자, 이때 상승 보시면은 강한 거래량 이용해서 상승 한번 올리고 이후에 고점에서 어떻게 돼요? 자, 물량들 던지면서 하락형 매집 패턴. 결국에는 금액대를 조금 더 싸게 샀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물량들 많이 모은 거 어떻게 돼? 여기 이 구간에서 결국에는 자, 지루한 횡보장 가져가다가 결국에는 상승을 이뤄내죠. 자, 이러한 패턴들 이후에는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있었고, 자, 급등도 7배나 급등했다. 자, 이러한 패턴들 보이시죠? 지금 보시면. 근데 이러한 패턴들 인벤티지 랩에서만 나타났냐? 아니죠. 자, 이거는 셀바스 AI라는 차트인데, 자, 이 구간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자, 이 구간에서도 어떻게? 자, 강한 거래량 상승해서 자, 주가를 끌어올린 이후에, 자, 고점 이후에 어떻게 되죠? 하락했다가 결국에는 다시 자, 매집을 시작을 하는데, 이 구간 매집한 구간에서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거래량을 이용해서 주가를 상승을 시킨다. 자, 주가를 상승을 시키는데, 자, 이러한 점을 봤을 때 우리는 지금 간단하게 의문점을 던질 수가 있겠죠. 이 구간에서 사냐 아니면 이 구간에서 사냐, 추격 매수를 하냐 아니면 이런 정보들을 알고 우리가 조금 더 이 구간에서 조금 더 손익비 좋은 자리에서 사냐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자, 황금이라고 문자 한번 주시면은 아직 지금 이러한 급등들이 일어나지 않은 종목들 제가 추천을 해 드릴 거고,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어요. 결국에는 보유 시드를 지키는 거는 결국에는 리스크를 관리하는 거다. 그 결국에 봤을 때 이 구간이 리스크가 있겠어요? 아니면 이 구간이 리스크가 있을까요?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 관련해서 결국에는 뭐예요? 지금 트럼프 결국에는 끈질기게 자, 끈질기게 결국에는 설득을 시켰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건 결국엔 뭐로 볼 수 있냐. 엔비디아 관련된 성장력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됐다 라는 거고, 결국에는 중국 수출을 뚫어냄으로써 결국에는 우리가 성장력을 조금 더 볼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 관련된 로봇주들 조금 더 담아 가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자 문자 주시면은 이런 이제 급등 안 나온 종목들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우리가 결국엔 수익률도 얻어 가셔라 라는 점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이러한 이제 영상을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이제 마무리할게요. 자, 감사합니다.